검증된 자전거 전문 강사님께 배우세요. 골드 자전거 강습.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자전거 강사님이 계셔서 인터뷰를 하러 나왔습니다. 2020년 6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4년 전에 프리랜서 자전거 강사 활동이 궁금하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랑 개인적으로 만났던 강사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세은 수박쌤이고요. 현재 골드 자전거 강습에서 성동구 자전거 체험학습장과 경기도 구리시 한강공원, 남양주 한강공원 3패지구에서 자전거 강습을 맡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4년 전에 저를 만나가지고 어떤 질문을 하셨어요?
네. <laughs> 아, 4년 전이라서 사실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laughs> 저는 사실 강사들을 모집을 해서 강습을 하게 만드는 공간을 만들고 굉장히 자유롭게 강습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커미션도 받지 않는다는 걸 보고 사실 좀 믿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사람은 사실 직접 봐야지 알잖아요.
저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네이버 카페요? 네네. 그렇죠. 세상에 또 공짜가 없는데 맞죠?
<laughs> 네.
원래 공짜가 있다 그러면 사기일 가능성도 많고.
네, 맞아요. 그래서 한번 만나 뵙고 얘기를 듣고 사실은 장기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 제가, 네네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 하죠.
제가 여기 참여해도 괜찮은지, 네, 미래가 전망이 있을지 그것 때문에 만나 뵙고 또 제가 만나 뵈니까 굉장히 진솔하시고, 네네네.
아, 네.
그 미래에 대한 계획도 잘 세워놓고 계셔서 제가 신뢰를 하게 돼서 강사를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때 아무튼 신뢰를 얻게 되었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신뢰를 얻으셔가지고 4년 동안 프리랜서 자전거 강사로 활동하셨는데 이 직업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네. 장점은 일단 자유롭게 어디 매여 있지 않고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제가 주도적으로 모든 교육 시스템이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단점은 사실은 강습을 많이 하다 보면 제 자전거를 못 탄다는 게 <laughs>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라이딩을 너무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현재는 강습이 많아져서 좀 그 점은 아쉬운 점입니다. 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자전거 강사로 활동하시면서 이제 가장 빨리 배우신 분 사례하고 또 가장 이렇게 느리게 배우신 분의 사례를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근데 사실 저는 강습을 할 때, 몇 분 만에 끝냈구나라는 걸 체크를 잘 못하는 편이에요.
네.
네, 네.
제가 그 유치원하고 그 초등학교 자전거 안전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잔소리가 많은 편입니다.
네. 네.
<laughs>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굉장히 알려드려야 될 게 많은데 시간은 짧고 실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소요하느라고 사실은 몇 분 안에 배웠어, 성공, 뭐 이런 걸 잘 체크는 못하는 편이에요.
<laughs> 네.
근데 빨리 배우시는 분들은 20분, 30분 안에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2, 30분 만에 배우는 분들 계신가요?
네네네.
와, 엄청나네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전에 강습을 하신 분이 네, 아주 빨리 20분 안에 배우시고, 네, 뭐 따릉이 연수까지, 자전거 도로 연수까지 마치고, 네, 완벽하게 강습을 받고 가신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럼 오전에 그렇게 빨리 배우신 분은 나이대는 어떻게 되나요?
네. 아, 30대고 여성분이셨어요.
30대 여성분인데 2, 30분 만에 두발 자전거 배우기가 완료됐나 봐요?
네. 네. <laughs> 아,
와우. 가장 이렇게 느리게 좀 오래 걸렸던 케이스는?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는데요. 60대 어머님이셨어요.
네.
네, 물론 이제 연세가 있으시고 체력이 안 되셔서 강습을 받으시는 것도 참 체력적으로 힘이 드셨는데 그분이 네다섯 번 정도 강습을 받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성공을 하신 이유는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본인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셨고 또 두 따님이 와서 번갈아 가면서 응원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가족들의 응원을 많이 받는 뭐 아이들이나 아니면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기하지 않고 힘들어도 네, 열심히 하셔서 결국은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네.
추가 강습을 진행할 때는 강습비를 따로 받지는 않습니다. 완성하실 때까지 도와드리니까 네, 얼마든지 시간 내셔서 강습을 받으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네, 꼭 신청해서 강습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당일날 이렇게 2시간 만에 성공을 못 하신 분도 다음 주에 다시 배울 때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계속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아우, 놀랍네요.
<laughs>
자, 그러면 수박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해주세요.
네. 골드 자전거 강습의 경우에는 굉장히 뭐 4년, 저 같은 경우에는 4년 지도를 했고요. 또 다른 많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열심히 지도하시고 경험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여러분들이 지역을 선택하시면 훌륭한 선생님들께서 언제나 대기하고 계시니까 네, 강습 이용 많이 해주시고요. 저 박세은 수박쌤의 경우는 성동구 자전거 체험학습장에서 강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성동구 자전거 체험학습장은 성동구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네, 학습장으로
네, 지금 제가 촬영하는 요 장소가 성동구 자전거 체험학습장, 네, 요 장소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 장소에서 자전거 인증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자전거 연습하기 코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평지기도 하고 자전거를 안전하게 배우시기에 더할 나위 없는 장소니까요. 네, 언제든 필요하면 성동구 자전거 체험학습장 저 수박쌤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